안녕하세요. 장군당 이보살입니다.
큰 사고를 비껴간 사연이 있다고 했는데 어떤 사연인지.
그분 같은 경우는 점사를 보러 왔는데 할배가 아이고야 간제 조심하소 이제 첫 마디가 이제 그 말부터 나오더라고요. 무슨 간제요? 간제가 뭡니까? 그러는 거라. 남들은 삼재 삼재 하지만은 본인은 삼재보다 좀 더 조심해야 되는 그런 해운인가 비네. 할배가 조심하라 합니다. 뭐 구설 시비도 좀 남들한테 될 수 있으면은 그냥 뒤로 좀 빠지고 앞으로 나서지 말고 특히 운전할 때 좀 조심히 하고 다니소. 그 많이 잡아줍니다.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.
음,
그러면서 이제 그분 같은 경우도 부적을 갖다가 이제 의뢰를 하러 왔어요.
음,
일단은 부적은 이제 처방을 해줬지. 처방을 해주고 이제 뭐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<laughs> 근처가 문자가 왔어요.
음,
문자가 왔는데 아이고 장군당님 할매요 감사합니다. 그러고 이제 문자가 왔는 거라. 뭔 소리고 읽어보니까는 본인은 가는데 뒤에서 뭐가 콩 하는 소리가 들리더래.
음,
뭐지 하고 내렸대요.
네,
내렸는데 자기 차는 진짜 이거 기스라고도 아니대요. 살짝 그냥 이리 큰 사고가 났나 싶을 정도로 그냥 살짝 이렇게 스치는 그 정도 있는데 상대차는 비싼 차였대요. 좋은 차였대.
음,
쾅 하고 뭐 어떻게 디비졌는가 어쨌는가 완전히 차가 많이 망가졌다 그러대요.
음,
그런 사고가 났는데 순간 그걸 보고 운전석에 내릴 때까지는 그걸 몰랐는데 내리고 나서 그 주위가 이 환경을 보니까는 자기도 섬뜩할 거 아니라 놀랬다는 거라.
음, 음,
그래 이제 견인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<laughs> 차 견인을 하는데 한다는 소리가 <laughs> 신기하네. 이 상대편 차가 이 정도로 빠졌는데 왜 이 차는 기스가 안 났냐 이건 거라.
음,
살짝 미세하게 났다 이건 거라. 그러면서 언니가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 그러는 거라. 이제 그분 같은 경우는 매매부를 적으러 왔었거든요.
네.
우리가 매매부를 적으러 올 때 매매부만 적어주는 게 아니라 재수부하고 그 집에 동토하고 동토부하고 싹 이제 사업을 하시면 이제 뭐 사업 성불부라든가 이제 그런 걸 싹 다 같이 좀 지내주거든요.
아, 종합으로 주시네요.
저는 종합으로 싹 다 해줍니다. 이렇게 이제 부족이 보면은 한 거기에다가 싹 다 이렇게 다 해줘요. 해주는데 그 언니가 너무너무 감사하다고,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그래 하는 거라. 그래 아이고 할머니 용타 용타 이래 하시면서 제가 소개 또 많이 해드릴게요 이제 그러는 거라. 그래 이제 그 언니가 이제 장사도 이렇게 하시는데 부적을 쓰고 장사는 잘 되는데 집은 언제 팔립니까 이제 자꾸 그러는 거라. 그래 이제 그때는 이제 그럽니다. 뭐든지 이게 부적을 써갈 때 내가 원하는 게 다 있어서 부적을 내려가잖아요.
네, 그쵸.
부적을 내려가는데 우리 할아버지께서 부적을 내려주실 때는 지금 원하는 걸 대반에 그것부터 들어주는 게 아니더라고요. 먼저 우리가 살다 보면은 한치 앞에 벌어지는 일은 모르거든요.
그쵸.
그 일을 먼저 잡아주고 실타래를 먼저 꼬일 것 닥칠 걸 그걸 먼저 다 제쳐주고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소원이 딱 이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1년 지금 반 동안 이렇게 신령님 모시고 부적을 쓰다 보니까, 그리고 부적을 쓸 때 많이 느끼거든요. 굿할 때 있다 아닙니까?
네.
굿할 때 그 조상님의 우리 보살네들은 지기를 좀 다 받거든요.
네.
예, 뭐 아파서 돌아가신 분이 뭐 막 아픈다든가, 그 사람이 뭐 개고기를 좀 많이 먹었다 하면 막 그 흉내를 막 낸다든가, 우리 저 그 일할 때 보니까 좀 그렇더라고요. 예. 이제 선배님 후배님들 보면 그런 지기를 다 받더라고요. 예. 이제 뭐 저도 역시 마찬가지고 부적을 쓸 때 저 같은 경우는 <laughs> 그런 지기를 다 받거든요.
음,
부적을 쓸 때 이제 막 깝깝한 사람이 온다 하면 이게 막 맺혀가지고 이게 안 내려가요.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부적을 쓰는데 정말 일 꼬이는 걸 좀 풀어주는 부적을 쓸 때는 어마어마하게 힘들거든요.
음,
정말 어떤 사람들은 쓸 때는 그게 한 10분, 15분 이렇게 써지거든요. <laughs> 써지는데 진짜 3시간을 잡고 쓰는데 계속 실수를 하는 거라.
음,
안 돼, 안 돼. 그래서 내가 부적을 쓰다가 웬만히 전화를 안 하거든요.
네.
상대편한테. 이건 뭔 이유가 있다 싶어가지고 내가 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. 부적을 쓰다 너무 깝깝하고 신경이 나서 전화 한번 해봤다. 언니, 부적을 쓰는데 진짜 부적이 안 내려간다. 내 2시간 3시간째 일하고 있으니까는 나도 답답하다. 이건 뭔 이유가 있어서 언니한테 전화하는 것 같은데, 언니 부적 쓰고 언니 같은 경우는 한 달은 좀 조심을 해줘야 되겠다. 조심하이소. 상문 가지 말고 저기 뭐야 뭐 결혼식장 음식도 좀 가려주고 언니 같은 경우는 좀 해줘야 되겠다. 그래 하니까 언니가 한다는 소리가 나 내일 상가집 가려고 했는데 그러는 거라. 가야 된다는 거라. 아, 이것이 이유가 있었지 하면서 언니 절대 가면 안 돼요. 돈을 갖다가 예를 들어서 언니가 10만 원 부조할 것 같으면 그냥 20만 원 부조해가지고 언니 가지 마세요. 가면 안 된다. 이제 그런 식으로도 이렇게 부적을 쓸 때 할배가 야 이거 써주면 저 상가집 가면 그 안 된다. 그렇게 귀로 말을 해주는 게 아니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이제 부적을 써가가지고 이렇게 차 사고도 이렇게 잡아주고, 예, 그렇게 성공한 사례고, 예.
매매는 뭐 어떻게?
매매 됩니다. 되는데 좀 더 시일을 기다리라 그랬어요. 그분 같은 경우는 제가 매매 부적을 적어줄 때 뭐라고 했냐면은 매매 선뜻 안 된다 그랬어요. 안 되는데 매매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랬어요. 그 사람한테는. 응. 매매가 중요한 게 아니고, 자, 1년에서 한 3년 동안은 그 해야 된다 그랬어요. 안 되는 걸 된다고 하면 안 된다 아닙니까?
그죠.
예. 그렇게 하면서 일단은 언니가 이제 꼬이는 거 하고 이렇게 사업 일을 하면서 이렇게 막힘 같은 게 있잖아요.
네.
일단은 그거부터 좀 풀고 가는 게 안 낫겠나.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 언니 같은 경우도 말귀를 좀 알아들으시더라고요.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그렇게 한번 해보이소. 막 이래나 저래나 집이 안 나갔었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데, 그러고 지금 경기가 이런데 뭐 나가더라도 내가 손해인데, 아, 손해다니까는 부족 가져가신 분 이 경우가 있었어요. 그분도 매매부를 저한테 이제 의뢰하러 오셨어요. 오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할배가 머리 아프다 집 팔지 마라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왜 집을 이제 팔지 마라 하니까 제가 이제 물었겠죠. 왜 집을 팔라 해요? 그러니까 아, 힘들어서 팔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팔아주이소 그러더라고요. 그럼 뭐라고 해서 우리한테 팔아주세요. 의뢰를 하고 오는데 할배가 팔지 마라 할 때는 뭐 이유가 있을 건데 그냥 무조건 써달라 하니까 그냥 알았어요. 그럼 재수부하고 같이 이제 써드릴게요. 그래서 이제 부적을 갖다가 이제 써놓고 이제 대게 가신 분들 이제 써놓고 이렇게 저 같은 경우 이렇게 딴 분들도 다 그렇게 하시겠지만은 할배한테 계속 이제 한 일주일 정도는 이렇게 좀 빌거든요. 어쨌든 성물 좀 빨리 닦고 해달라고. 중요한 건 그분이 부적을 찾으러 왔는데 매미분은 안 찾아가고 재수부만 찾아간다는 거라. 왜요? 또 물어봤어. 그러니까는 그때 저 제일 처음에 왔을 때 점사 받을 때가 생각이 나더라고.
음,
머리 아프게 해주고 아 팔지 마라 이제 그 생각이 나더라고. 왜요? 그러니까는 집을 갖다가 가지고 있어도 머리가 아프고 팔아도 머리가 더 아픈 거라.
음, 왜요?
그러니까는 집을 가지고 있으라니 지금 당장 내가 이자에 원금을 내려니까는 이게 이제 한 60, 70이 내는 게 부담이 스러웠는 거라.
네. 음,
나는 70 당장 나가야 되는데 부담스럽다는 거라. 그럼 지금 본인 뭐 벌이 안 합니까? 그러니까 벌이 합니다. 그러면 그럼 그렇게 갚으면 되지. 근데 중요한 건 그 집을 팔아면 지금 집값이 많이 떨어졌잖아요.
네.
그 지금 8천 떨어졌어요.
음,
8천이 떨어졌는데 그 집을 팔아버리면은 자기한테 남는 돈이 돈 천 몇백밖에 못 진대요.
음,
다 뭐 막 그거 이제 팔므로 인해서 이제 막 누구한테 또 막 뭐 빌린 돈도 있고 막 있을 거 아닙니까?
네.
빚잔 나면 없대. 천 얼마밖에 안 남는데 그럼 그걸로 원룸 들어가는 것도 힘들고 원룸에 들어가면은 달세라는 게 또 4, 50이라는 게 들어간단 말이에요.
네, 네.
그럼 어떻게 보면 또 똑같이 되거든. 그러니까 우리 할아버지가 이제 점사 내렸던 게 그게 뭐냐면은 너는 이걸 가지고 있어도 머리가 아프고 팔고 있으면은 더 안 좋다라는 걸 그 이야기였어요. 그래서 중요한 건 그 사람이 안 가져갔어요. 매매부는. 재수부만 가져갔어요.
음,
그러니까는 이게 내 생각인 듯 하면서도 이게 옳은 생각을 할 수 있고로 좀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들이 왜 이렇게 막 방해 같은 걸 하잖아요. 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도 재수복만 가져가갖고 일단은 일하는데도 마음이 편하고 그 집에 있어도 마음이 그렇게 편하다 그러는 거라. 집 내놓고 싶은 마음은 없대. 내가 왜 그 생각을 가졌지 하면서 아유 보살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아이고 할머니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래갖고 그렇게 이제 성불 보신 분이고요. 저 장군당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. 손님들이 이렇게 오면은 그 뭐 부적을 지닌다든가 굿을 한다 하든가 그럼 그게 100% 뭔가가 다 된다고 생각하고 오는데 장군당 같은 경우 부적수를 내릴 때는 그렇습니다. 안 된다는 거는 안 된다고 합니다. 아 힘든데 힘들겠다 하는 사람은 힘들겠다 하고 안 되는 건 안 된다 하고 아 이건 좀 실이 좀 끌겠다 하는 사람은 좀 실이 끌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오시는 분들도 무조건 아 100% 뭐 성과를 본다, 뭐 성부를 본다 그렇게는 생각하시면은 안 됩니다. 물론 되시는 분들도 있고 안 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. 근데 단 그건 있습니다. 정말 아프신 분들 오시면 있잖아요. 장군당은 정말 아프신 분들 오시면 할아버지가 양명으로 강하게 오셨기 때문에 아픈 분들은 이게 부적수를 해가지고 그분들은 정말 다 이렇게 문자가 다 와요. 그런 분들은 제가 우리 할배가 아 되면 된다 안 되면 안 된다 더 확실하게 확신 있게 해드리고 예 이제 뭐 매매부라든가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 같은 경우는 매매는 내 혼자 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이게 딱딱 맞아 떨어져 되는 게 있더라고요. 그 터에 있는 그 지신하고도 그렇고 예. 예, 여러 방면에 이렇게 삼위일체 그게 떨어져야지 집이 좀 나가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그런 걸 좀 참조하시고 예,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